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이 보고 계시는 라이어트라는 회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회사가 최근에 이제 3쿼터 어닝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조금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비트코인 채굴 회사의 수익은 채굴하는 거에 대한 원가 및 비용 그리고 채굴 금액도 있겠지만 갖고 있는 보유한 비트코인의 등락에 따라서 영업이익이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현재의 GAAP에 따라서는 그것도 좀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실제 얼마나 효용이 있는가, 얼마나 그 회사가 강하게 되어가는 거와는 조금 다르게 우리 회계 원칙에 따라 보고가 되는 면이 있어서 이런 면은 조금 오늘은 회계 관련 부분을 조금 비트코인 기업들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종목 추천이나 투자 권유를 하는 게 아님을 제가 커버하는 기업이 임을 추천하지 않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해쉬레이트. 어제 제가 그 해쉬레이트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지금 해쉬레이트가 뭔지는 어제 말씀드렸으니까, 자, 해쉬레이트의 진심인 회사, 그리고 황량한 사막에 코인 마이닝 공장을 쫙 가지고 있는 회사, 라이엇 플랫폼에 대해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벤자민 위라는 분이 보드의 CEO를 맡고 계시고요. 대표이사는 제이슨 레스라는 분이다. 나중에 조금 이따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해쉬레이트 증진에 이제 진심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기 전력 구매를 하고요. 그리고 2024년에 지금 올해 말 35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지금 뭐 24 정도인데 3분기 말에, 4분기 말에는 24, 35 정도까지, 그리고 내년 말에는 47까지 해시 레이트를 올린다고 합니다. 이게 초당 100경이죠. 1 EH는 어제 제가 잠깐 단위를 말씀드렸지만 그 도지코인이 PH고요. EH는 지금 가용할 수 있는 최강의 그 버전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1초에 100경 35니까요. 그 3500경의 해시를 동시에 작동할 수 있는 그런 규모라고 합니다. 자, 이 회사는 주식을 희석시키지 않고 자금을 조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 잠깐 적어놨지만 그 채굴 기업은 혹은 채굴하지 않는 그 비트코인 상장 기업은 절대로 팔지 않는 전략을 내세우기도 하지만 이 회사는 약간 flexible하게 비트코인을 팔기도 하고 다시 사기도 하고 이런 트레이딩도 조금 한다고 아예 이제 밝히고 있고요. 지금 그 기가와트, 우리도 지금 뭐 지금 삼성, 뭐 SDI, LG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2차전지 하면서 뭐 기가와트, 몇 기가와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이미 채굴 인프라를 1년 전에 1.5기가와트 정도 이미 보유하고 있고요. 뭐 EBITDA는 약 7천억 정도 이렇게 좀 이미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지금 실제로 이익을 내지 뭐 이렇게 데이터 센터 같은 걸로 이익은 크진 않지만 어찌됐든 계속해서 EBITDA를 좋게 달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지금 10,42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cost of 그 채굴 마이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약 35,000달러라고 합니다. 지금 3분기 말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뭐 전기세, 인건비, 감가상각 이런 게 포함이 돼 있을 거고요. 물론 이제 간접비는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겠죠. 어찌됐든 이 회사에서 회사마다 다른데 어찌됐든 지금 뭐 거의 원가는 절반 정도, 그죠? 7만 달러, 8만 달러 생각하면, 그죠? 네. 자, 그 호스팅 계약을 이제 이게 코인맨이라는 회사하고 호스팅 계약을 맺기도 했었는데 이 회사가 네, 파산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코인맨 회사와 호스팅 계약을 종료하고 직접 네, 내재화된 수직 계열을 하기 위해서 이 회사가 그 호스팅 채굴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직접 호스팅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약간 flexible한 전략을 직접 호스팅 회사하고도 처음에는 계약을 맺었다가 그 다음에는 직접 호스팅을 하기도 하고요. 윈드스톤이라는 회사를 인수하고 나서 또 그 채굴 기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기기, 전자기기를 전가기기라고 있네요. 네, 전자기기 공급 벤더인 네, ESS 메트론이라는 기업을 또 직접 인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원가를 줄이고 규모의 경제를 추구하려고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 회사는 나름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하나의 팩터, 그 다음에 해쉬레이트 상승이 하나의 팩터인 거를 이용을 해서 모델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S19, 뭐 XPX라는 그 자체 보유 비트코인 전략하고 그 다음에 호스팅 외부 의뢰하는 장단점을 비교를 해서 채굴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파는 게 좋을까, 이런 거를 굉장히 나름 굉장히 좀 스마트하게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생각 없이 무조건 채굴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스마트한 기업입니다. 자체 모델도 있고요. 자, 또 하나의 그 채굴 기계는 통상 한 6년 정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감가상각은 2년 내에 굉장히 빨리 떨어버린다고 해요. 그래서 떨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보수적인, 굉장히 재무제표를 부풀리거나 이렇게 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현재 그 회계 원칙 기준상, 미국 회계 원칙 기준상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혹은 사서 작년 연말에 갖고 있는 거가 올해 연말에 예를 들어서 보유액이 평가 상승했으면 수익으로 잡고 이게 또 하락했으면 impairment 손실로 잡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그게 뭐 없어지는 게 아니, 디지털 자산이기 때문에 이게 닳지 않잖아요. 그래서 amortization이 없는데 왜 손실이 생길까? 평가손은 하지만 현재 fair value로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평가액이 내려가면 이 회사가 뭐 영업을 잘하거나 아니면 비용이 많이 든 게 아니고 코인 가격이 내려가면 비트코인 채굴 회사도 그 손익 계산서상 손실을 보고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갖고 있는 비트코인 채굴을 이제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3분기에만 아까 1100개를 채굴했어요. 그래서 분기마다 계속 이 정도를 채굴을 하고 있고요. 물론 갈수록 채굴하는 숫자가 줄어들겠죠. 네, 해시 레이트가 올라가고, 네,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만 몇 개를 갖고 있는데 10,420개 정도를 갖고 있는데 3분기 때는 이게 굉장히 규모의 경제가 커져가지고 1100여 개 정도, 네, 굉장히 채굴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자, 이 회사 지금 이분이 그 CEO세요.
Instead. But
그래서 이분이 굉장히 관련된 자기네 지금 추구하고 있는 회사 전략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Q&A를 하고 있고요. 네, 굉장히 조목조목 얘기를 잘 해서 그 내용을 제가 아까 이제 적어 드린 거고요. 이게 가장 최근에 분기 실적 보고서를 발표한 내용인데요. 이 공장이 지금 텍사스에 보이는 라이엇 회사의 채굴 공장이라고 합니다. 이 본사는 네, 지금 사막의 한가운데인 여기 그 콜로라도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회사는 본사가 콜로라도에 있고 공장도 텍사스에 위치해 있고 굉장히 그래서 지금 네, 아무것도 없는 불모지에서 네, 황금을 캐고 있는 네, 그런 회사입니다. 자, 지금 vertically 수직적으로 이제 내재화된 그 비트코인 mining company라고 이렇게 내세우고 있고요. 아까 제가 hash rate의 그 진보를 얘기를 했죠. 연말에 35 EH까지 올라갈 걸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하루에 12개. 네, 대단합니다. 하루에 12개. 네. 지금 분기당 1100개 아까 이제 채굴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 회사는 끊임없이 low cost 프로세스로 침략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그 플랫폼 mining company는 친환경 쪽으로 가고 있는 거를 저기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전기가 공급이 될 때는 우리 mining을 중단하고 굉장히 딸릴 때는 전기가 남아돌 때만 친환경에 굉장히 이제 ESS 하지 않고 오히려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서로 이익을 공유하는 그런 회사도 있는데 이 회사는 친환경 그거 상관없고요. 우리는 채굴 가격을 최대한 낮출 겁니다 라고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거는 뭐 친환경, 뭐 풍력, 태양광 쪽으로 가서 우리가 뭐 친환경 갈 거예요, 이런 얘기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약간 그 cost, 그 mining하는 회사의 전략이 약간 다릅니다. 네. 또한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그 회사의 유동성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해 가지고요. 비트코인을 지금 10,427개를 갖고 있지만 가끔은 팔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너무 다른 mining company는요, 비트코인 mining company는 대출을 엄청 받아가지고 굉장히 많은 풍력, 뭐 그죠, 수력 이런 데 같이 그 공장을 짓고 대출을 많이 일으키는데 이 회사는 그 반대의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공장이고요. 자, 특별하게 이제 뭐 너무 재미좋게 얘기 많이 하면 네, 약간 본연의 거를 좀 벗어나기 때문에 뭐 살짝 네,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포인트를 이 회사가 내세우고 있는 포인트가 뭐냐 하면 hash rate target을 연말까지 35까지 높이는 거, 그리고 지금 hash rate이 181% 올렸다는 거. 예, 작년에 12였는데 지금 35 hash rate로 one hash rate가 100경 per second라고 1초에 100경 hash를 동시에 태그할 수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네. 최첨단의 hash rate를 타겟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우리는 중요하지 않아. 우리는 글로벌 number one hash rate를 달성하는 채굴 업자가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 회사입니다.
네, 내년에는 47 EH second를 얘기하고 있고요. 올해보다는 아무래도 성장률이 떨어지죠. 올해는 181% 성장했지만 내년에는 34% 해시 레이트가 성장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하나당 채굴 비용을 최대한 낮추겠다. 그래서 채굴 비용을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이 회사는 채굴 비트코인 하나당 35,000달러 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fully funded. 2024년하고 2025년도도 이미 충분히 다 펀드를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회사가 재무제표가 뭐 불안하든지 부채가 많든지 이러지 않습니다. 우리는 재무제표 타이트하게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벤자민 위라는 분이 아마 그 CEO 보드의 이제 위원장인데 이분이 아마 co-founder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미국인이 아니어서 아마 그죠? 예, 아시안계처럼 보이죠? <laughs> 네. 그래서 아마 CEO를 이분으로 내세우고 이분은 보드의 CEO로만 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연봉으로 이제 놓고 있는데, 자, 최근에 뭐 1.5 하다가 12 됐으니까 거의 뭐예요? 이거 2020년도에 대비해서는 1달러에서 12배 됐죠. 10배거 됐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바닥에서 당연히 급등락 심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기업을 추천하거나 네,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네, 굉장히 굉장히 변동성이 크다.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회사이지만 굉장히 변동성이 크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회사는 자, 지금 시가총액이 약 3.93 billion 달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5조 원 정도, 5조 원. Billion이 이제 10억 달러니까 우리나라 하면 조거든요. 조. 아, 1,400원 하면, 네. 자, 지금 price sale이 약 9배, 10배 이 정도 됩니다. 그죠? PS sale. 자, 예전에는 60배까지 갔다가 최근에는 네, 많이 올라갔어요. 자, 이 회사가 뭐 물건을 팔아서 혹은 데이터 센터 이익을 많이 내서 수익을 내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PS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데이터 마이닝, 비트코인은 마이닝하는 회사예요. 자, 비트코인 마이닝으로서 67%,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데이터 센터. 왜냐하면 호스팅을 처음에는 외주를 줬다가, 그죠? 직접 호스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도 매출이 있죠, 당연히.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마이닝이다. 미국에서만 하고 있고요. 매출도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아까 잠깐 똑같은 비트코인 마이닝 플랫폼이면서도 부채가 굉장히 많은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cash and equivalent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 회사의 철학에 따라 다르게 굉장히 대출 부채를 많이 끌어서 공격적인 뭐 친환경 쪽으로 나가는 플랫폼이 있는 반면에 이 회사는 아, 우리는 안정적으로 갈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hort-term과 long-term으로 보면 자산이 부채보다 자산이 훨씬 더 큽니다. 예, 굉장히 안정적인 그 여러 가지 자세를 추구하려고 하는 회사입니다. 자, earning도 보시면 뭐 이게 굳이 비트코인 mining 회사이기 때문에 이 earning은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earning이 늘어나고요. 비트코인이 내려가면 줄어듭니다. 자, 어찌됐든 mining이 굉장히 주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뭐 엔지니어링이나 데이터 센터 hosting에 비해서 규모도 훨씬 네, mining에 집중하고 있는, 자, hash 그 다음에 hash rate와 cost reduction의 진심인 기업, 네, 라이엇 플랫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